화석에 숨겨진 이야기. 공룡을 좋아해? 삐쭉삐쭉 뿔이 달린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의 뿔을 만져본 적 있니? 공룡을 실제로 본 사람은 없어. 6,500만 년 전 모두 사라져버렸으니까. 멘텔 부인이 1822년 돌산에서 뾰족한 뭔가를 발견했어. 이게 뭘까? 멘탈 박사와 부인은 돌 무더기 주위를 샅샅이 뒤져 여러 가지 뼈조각과 이빨들을 찾아냈어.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큰 동물이야.
그 뒤로 많은 사람들이 공룡뼈를 찾아내고 공룡의 모습을 그려냈어. 사람이 지구상에 나타나기도 전에 사라진 공룡인데 그 뼈가 어떻게 발견되었을까? 아주 아주 오래전 공룡이 죽어서 땅 위에 쓰러졌어. 공룡의 몸 위로 흙이 쏟아져 내렸어. 시간이 지나는 동안 차곡차곡 흙이 쌓여갔어. 흙의 무게 때문에 공룡의 몸뚱이는 짓눌렸지. 뼈나 이빨 같은 딱딱한 부분만 남게 되었어. 오랜 시간이 지나는 동안 흙은 점점 단단해져서 돌이 되었어. 공룡의 뼈나 이빨에 돌의 성분이 스며드니까 돌처럼 변했어. 돌처럼 썩지 않게 된 거야. 그게 바로 화석이지. 어느 날 땅이 갈라지고 깊숙이 묻혀있던 돌이 솟구쳐 올랐어. 멘텔 부인이 발견한 공룡 이빨도 그렇게 해서 발견된 거야. 산호화석이 발견된 이곳은 옛날에 어떤 모습이었을까? 산호는 바닷속에 살잖아. 그러니까 이곳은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였던 거야. 지금은 산 꼭대기지만 말이야. 화석을 발견하면 옛날에 살았던 동물이나 식물도 알 수 있어. 더 깊이 묻혀있는 화석이 먼저 살았던 동물이나 식물이지. 공룡 탐험가가 공룡 화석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공룡의 존재를 알지 못했을 거야. 우리도 공룡 탐험가가 되어서 새로운 화석을 발견해 볼까?